네, 안녕하세요. 체스인사이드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기쁜 소식을 가지고 찾아왔어요. 네, 이쪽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체스닷컴의 첫 한국인이 탄생을 했고요. 그게 바로 접니다. 네, 제가 탄생을 했습니다. 일단은 보여드리면 어, 체스닷컴 프로, 프로필을 보시면 이 오른쪽에 이 영롱한 폰 마크가 보이시나요? 자, 직원이라고 써있죠. 체스닷컴 직원. 네, 이제 몇 안 되는 이제 선택받은 자들만이 가질 수 있는 로고인데 일단은 제가 이걸 하나를 갖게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제가 다섯 가지 공약을 들고 왔는데요. 음, 앞으로 이제 한국 체스 발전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좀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늘 하고 싶었는데 그 전까지는 이제 저도 이제 개인으로서는 사실 한계가 있었고, 이제는 이제 온라인 플랫폼을 등에 업었으니 이걸 활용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좀 활동들을 할 계획입니다. 일단은 가장 먼저 어, 체스닷컴 한국어 페이지를 보시면 되게 좀 허접해요. 뭐 없어요. 그러니까 최신 뉴스도 없고 지금 나와 있는 내용들도 사실 어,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크게 도움되는 내용들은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제가 완전히 개편을 할 거예요. 이제 최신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번역을 해서 내올 거고, 또 국내에서 이뤄지는 체스 대회들에 대한 공지들도 할 거고, 또 이제 진행되는 케이리그, 이제 한국에 있는 유일한, 그러니까 굉장히 역사도 오래되고 굉장히 강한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 대회인데 그거에 대한 리뷰도 할 거고요. 그리고 가장 먼저 이제 첫 번째 공약입니다. 체스닷컴에 보시면은 레슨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그 레슨이 진짜 이것만 따라가도 체스를 거의 다 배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들어가면 영어예요. 그러니까 언어 장벽 때문에 이거를 어, 엄두가 잘 나지가 않죠. 그리고 체스를 배우는 친구들이 좀 이제 어린 친구들도 많은데 어린 친구들이 이걸 보면서 배운다는 게 사실 좀 버겁기도 하고요. 그래서 가장 먼저 이거를 번역을 시작을 할 거예요. 일단 가장 먼저 좀 이제 쉬운 부분부터, 그러니까 여기 초심자부터 초급, 중급, 고급, 그리고 마지막 숙달까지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번역을 시작을 할 거니까 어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동영상 레슨도 지금 레슨도 보면은 지금 없어요. 지금 영어로 돼 있는 것밖에 없고 천지고 지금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국어 관련된 영상들을 일단 이쪽에 업로드를 할 계획이니까요. 일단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, 어 제가 어 이제 체스닷컴에서 이제 온라인 이벤트들을 많이 개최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이벤트 매치업도 일단은 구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대회들도 개최를 할 겁니다. 뭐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뭐 매주 일요일 뭐 여덟 시마다 이제 한 두 시간씩 어 토너먼트를 개최를 해서 거기서 뭐 이제 승리하신 분들한테는 뭐 문화상품권이나 아니면 상금이나 이렇게 일단 좀 줄 수 있게끔 그런 걸 기획을 하고 있는데, 어 그러려면은 먼저 이 커뮤니티가 활성화가 좀 돼야 되거든요. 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클럽이 있고, 들어오시면은 체스닷컴 코리아라고 하는 클럽이 있습니다. 어, 왜냐면 토너먼트를 개최하려면은 그 클럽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일단은 가능하거든요. 그러니까 토너먼트 참가하기 위해서는 일단 클럽 가입이 일단 우선입니다. 그러니까 일단 여기 지금 별로 없는데 여기에 좀 가입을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공지들이나 대회 관련 어 이제 내용들을 일단은 제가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세 번째인데, 어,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소셜 미디어들을 활용해서 보시면 이제 체스닷컴 코리아 페이지가 생겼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체스인사이드 유튜브는 이제 제 개인 채널이고요. 이건 이제 오피셜, 그러니까 각종 공식 대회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리뷰나 그런 영상들은 이제 여기에 올라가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이쪽도 좀 구독과 좋아요 많이 <laughs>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지도 개설이 됐어요. 이것도 지금 체스닷컴 코리아라고 하는 이름의 일단은 페이스북 페이지가 개설이 돼서 여기에도 이제 주기적으로 체스 관련 이제 컨텐츠들이 업로드가 될 거니까요. 이쪽에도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세 가지는 일단은 제가, 어, 반드시 일단 할 거고, 그리고 네 번째는, 어, 대학 체스리그 창설입니다. 이거는 제가 좀 꿈꾸고 있는 부분인데 아직은 기획 단계예요. 아직 뭐 본격적으로 뭐가 들어가진 않았고, 어, 왜냐면은 한국의 체스 시장이 거의 보면은 이제 초등학생들 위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거든요. 이제 방과후 수업에 체스가 들어가면서 이제 거기서 체스를 배우는 게 거의 전부인, 그래서 이제 초등생 위주의 대회들도 많고, 이제 거기서 근데 문제는 그게 연결이 안 됩니다. 왜냐면 이제 중학교, 고등학교 가면은 애들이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또 이제 피씨방을 다녀요. 피씨방을 다니니까 이제 막 롤 하기 시작하고 이러면은 이제 체스를 이제 등한시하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그만두는 경우가 많아서, 그러면은 일단은 대학은 가야 되니까 공부하고 대학 가서 체스를 다시 하자라는 취지로 대학 체스 리그를 창설할 계획이에요. 일단은 좀 메이저 대학들부터 조금 이제 영입을 좀 해서 일단은 좀 이렇게 좀 이슈화도 만들 수 있고, 이제 다른 팀들도 좀 동, 다른 대학들에도 일단 좀 클럽이라든지 그러니까 체스 동아리가 좀 형성돼서 이런, 어, 리그를 만들 수 있게끔, 그리고 당연히 상금이 붙어야겠죠. 그러니까 뭐 스폰서십 이런 것들도 지금 구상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거는 일단 제가 열심히 따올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대학 체스 리그를 일단 구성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혹시라도 이걸 보시는 대학생 여러분들은, 어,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제 팀을 어떻게 구성하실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추후에 좀 더 구체화되면은 다시 한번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인데 다섯 번째 요거 좀 홍보를 좀 할게요. 자, 프로 체스 리그라고, 어, 체스닷컴에서 개최하는 온라인 대회인데, 어, 자타공인 가장 큰 대회입니다. 어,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로 보면은, 어, 챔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뭐냐, 그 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롤챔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일단 잠깐 요거 좀 보여드리면 프로체스 리그라고, 프로체스 리그라고 여기가 이제 공식 사이트인데 보시면은 파비아노 카루아나 작년도 이제 챔피언 도전자였죠. 또 여기서 플레이하고요. 그 엠비엘, 그 제가 각 제 영상에서 많이 있는데 이제 프랑스의 그랜드 마스터죠. 그리고 이제 웨슬리 소 이렇게 해가지고 어 거의 세계 top level 선수들은 거의 다 출전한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참가되어 있는 팀은 요렇게가 있고, 지금 여기 보시면 물음표 하나가 남았죠. 그러니까 한 자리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저희가 거기를 출전하게 됐습니다. 이제 예선전이 진행이 될 거예요. 제가 체스닷컴 들어가면서 나 여기 나가고 싶다. 한국팀을 구성해서 난 나갈 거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쪽에서 한 자리, 마지막 남은 한 자리를 저희한테 일단은 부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기회가 생겼고, 자, 이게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날 새벽 두 시에 열립니다. 어, 태평양 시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나쁜 놈들이 저희는 새벽 두 시를 만들어 버렸어요. 자기네들은 오전에 아홉 시에 하고. 그래서 일단 새벽 두 시부터 한 세 시간가량 일단은 경기가 진행이 될 겁니다. 총 여덟 팀이 한 자리를 놓고 싸우는 대회고요. 저희는 이제 네 명의 선수로 구성을 할 거예요. 이제 사 대 사 팀 매치가 되고, 경기 포맷은 십 분에 이 초니까 일단 보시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. 왜냐면 빨리빨리 경기 전환이 되고 뭔가 선수들의 실수들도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왜냐면 뭐 한두 시간짜리 클래시컬 경기를 중계하면은 사실 조금 지루한 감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속기 경기니까 굉장히 보는 맛도 있는, 어, 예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출전 선수는 저희는 이제 자타공인, 이제 한국 넘버원이죠. 그 인터내셔널 마스터 이준혁 선수가 일단은, 어, 출전을 할 거고, 그리고 이제 김진수 선수, 어, 최근 이제 마스터스에서 권세현 선수랑 이제 사 점으로 동률이었는데 이제 승자승에서 밀리면서 일단 이 등을 차지한 선수예요. 굉장한 실력자고, 어, 그 당시 대회에서 이준혁 선수보다도 랭크가 그 위쪽에서 일단은 경기를 마쳤죠. 그러니까 굉장한 실력자가 됩니다. 지금 이 두 명의 선수가, 어, 로컬 플레이어, 그러니까 지역 기반 선수, 그러니까 한국 선수로 출전을 하고, 어, 이제 로스터에는 두 명은 용병 선수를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좀 영입 중입니다. 그러니까 영입 중이라 어, 좀 강한 선수들로 해서 저희가 본선에 올라갈 수 있게끔 <clears throat> 그렇게 일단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상대팀은 총 일곱 팀인데 가장 좀 걱정되는 게 이 아제르바이잔, 여기가 굉장히 강한 나라거든요, 체스에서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좀 경계를 하고 있고, 또 이제 미국의 샌디에고 서퍼스라고, 미국은 땅이 넓기 때문에 팀이 여러 개가 있어요. 이미 본선에 올라간 팀도 여러 개가 있고, 근데 미국이 아무래도 이제 영입이나 이런 걸 워낙 잘하기 때문에 여기도 좀 요주의 팀이 됩니다. 하지만 이제 우리 선수들이, 어, 열심히 해서 일단은 본선에만 올라가면, 그러면 저희도 이제 정규 시즌에 합류를 하게 되고요. 그러면은 좋게 한 육 개월 동안은 이제 시즌에서 계속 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은 이제 육 개월 기다려야 되고요. 다른 다음 예선을. 자, 올라가기만 하면 지금 한국의 그 이제 체스 서-, 선수들한테 좀 기회를 많이 줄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세계 레벨 선수들과 붙어볼 수 있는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는 좀 많이 주고 싶어서 지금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지금 본선에 <laughs> 좀 올라가고 싶은데, 그러면은 이제 선수들도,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체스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세계의 강자들과 이제 붙어가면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, 또 이제, 이제 이런 것들을 이슈화 시키면서 그러면서 이제 체스를 좀 저변을 좀 확대할 수 있지 않을까, 일단 그런 기대를 합니다. 그래서 제, 저한테는 일단은 굉장히 중요한 대회고, 그래서 제가 십일월 십칠일 새벽부터 해서, 어, 체스 인사이드 트위치 채널에서 어, 제가 이제 실시간 중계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선수들이 플레이하는 모습이랑 이제 경기 진행 상황들을 일단 실시간으로, 어, 중계를 할 테니까 그걸 일단 많은 관심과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이제 경기 관련된 내용은 아직 그 세부 디테일은 다 나오진 않았거든요. 그거는 제가 결정이 되는 대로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제가 공약 다섯 개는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지금 사실 저도 되게 설레고 좀 사실 두렵기도 해요. 어떻게 펼쳐질지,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, 내가 뭘 해야 될지 아직 잘 좀 어버버하고 있긴 한데, 그래도 목표는 단 하나, 일단 한국에서 체스를 키우고 그리고 세계적인 선수를 배출해내는 게 이제 저희 꿈이기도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제가 이 자리까지 오는 것도 사실 여러분들의, 여러분들 덕분이었고, 그리고 앞으로도 일단은 체스를 좀 키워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너무나 감사하고, 또 이제 또 앞으로도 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일단 체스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할게요.